에노케 첫 모임이 있었던 지난주 하나님께서 필그림 선교교회에 행하신 일들을 살펴봅니다. 2024년 에노케 첫 모임이 지난주일 PMC 다목적실에서 있었습니다. 76세 이상 회원들로 구성된 에노케 첫 모임을 담임 목사님의 기도로 시작하며 함께 말씀을 나누고 친교를 통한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별히 에노케 특별 심방팀이 구성되어 앞으로 에노케 회원들을 사랑으로 심방하며 섬길 예정입니다. 귀한 사역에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한파로 꽁꽁 얼어붙었던 지난주 토요일 유초등부에서는 추위를 깨고 연합으로 스노우 tubing을 다녀왔습니다. 추운 날씨도 잊어버릴 만큼 즐겁게 눈싸움도 하고 함께 tubing도 타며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랜만에 함께 하나 되어 즐겁게 교제하는 좋은 시간들이었습니다. 지난주 월요일과 화요일 1박 2일 동안 뉴저지 크리스천 아카데미에서 교육자 겨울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인도로 균형 잡힌 목회자라는 주제의 세미나를 통해 목회자로서 각자의 모습을 점검하며 도전받고 예배, 기도, 친교의 시간을 통해 주님의 은혜로 마음을 새롭게 하며 더욱 하나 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지난주 수요일에는 글로리홀에서 재직 헌신 예배를 드렸습니다. 재직들이 예배 각 순서를 맡아 준비하고 신실한 신앙생활과 성실한 직분 수행을 다짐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담임 목사님께서는 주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재직이란 주제로 말씀을 전해주셨으며 그리스도의 몸된 필그림 선교교회 재직으로서 신앙생활을 할 것을 다짐하는 서약의 시간도 있었습니다. 앞으로 교회를 위해 헌신해 주실 재직들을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함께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